콩팥이 망가지고 있다는 세 가지 신호. 지금 이 신호가 있다면 콩팥이 망가지고 있다는 경고입니다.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. 일. 소변 변화. 첫 번째, 소변이 이상하다. 갑자기 소변량이 줄거나 너무 많아진다. 거품이 많이 생긴다. 단백뇨 신호. 붉거나 갈색빛 소변, 혈뇨일 가능성. 이거 콩팥이 구조 요청하는 겁니다. 이. 몸이 붓고 혈압 상승. 두 번째, 몸이 붓는다. 아침에 눈이 퉁퉁, 발목손이 퉁퉁. 혈압이 오르고 가슴이 답답하다. 콩팥이 물과 나트륨을 못 빼서 온몸이 붓는 겁니다. 삼. 극심한 피로. 세 번째, 몸이 너무 피곤하고 집중이 안 된다. 노폐물이 쌓여서 머리가 멍하고 빈혈까지 오면 창백하고 숨도 차고 식욕까지 떨어진다면 이건 단순 피로가 아닙니다. 콩팥이 망가지고 있는 겁니다. 이 신호가 보이면 절대 기다리지 마세요. 지금 바로 병원 가서 검사 받으세요. 콩팥은 망가지면 다시 회복하기 어렵습니다. 놓치면 평생 투석입니다. 건강할 때 지켜야 합니다. 이상은 혈액투석 십삼 년 이식생활 이십칠 년째 하는 사람의 권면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 지킵시다.